여기 소나무 숲 걸어보자. 오솔길을, 우와, 여기 솔방울 있다. 얘들아, 이거 봐봐.
우와.
향 좋다.
저도 진짜 즐겁긴 했는데
아, 시원해.
네.
이렇게 영상을 보니까 제가 진짜 즐거워하네요. <laughs>
따라오는 애 있어?
네, 가요.
둘리, 얘들아.
이게 촘촘해서 애들 발 빠지는 구조가 아니네요.
어, 오, 핫! 와, 따라오고 있어요. 와, 야, 여기 소나무 숲이야. 저기가 오솔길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힐링을 했고 사장님이랑 저랑도 진짜 친구들이랑 놀듯이 같이 있었고, 애들이 이렇게 쫓아와서 그늘에 시원하게 바람 맞으면서 이렇게 움직이고 하니까 되게, 아, 이게 바로 소풍에 온 보람을 느꼈죠. 우와! 자, 오, 미주! 가봐.
미다리 가요.
미다리 갑니다. 콜라야! 콜라 적응 못했나? 콜라 이 오! 말랭아! 콜라 이리 와. 여기 앉아있는 건 뭐야, 말랭이?
미다리.
아, 오늘 진짜 그냥 뭔가 날씨 너무 좋고 이렇게 숲에 애들이랑 다 같이 오니까 너무너무 좋은.
네.
사장님 어떠세요, 진짜?
저 오늘 뭔가 되게 새로운 깨달음? 그러니까 음...
애들 표정이 진짜 너무 좋죠.
어,
네네.
다 웃고 있는 것 같죠.
원래 우리 평상시에는 그냥 이제 좀 넓은 공간에서 런닝만 했었잖아요.
어, 넓은. 아, 맞아요.
뭔가 그 새로운 경험을 해서 되게 잘 즐기고 있는 것 같거든요.
어, 달팽이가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어요. 이분이 바로 초대장의 주인공.
그, 어.
이모티콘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오! 어, 정빈 씨!
안녕하세요.
누굴까요?
아!
<laughs> 정빈 씨.
저, 저예요, 저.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반려견 훈련사 허정빈입니다. 네, 펫트라슈에서 보통 스튜디오에서만 토크하고 이렇게 나왔었는데 몽냥꽁냥 코너에 또 새로 나오니까 또 가-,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 사실 여기가 제가 일하는 곳이고 강아지 친구들 만나보고 싶고 또 해서 제가 소풍 겸 해서 초대해 드린 거예요, 제가.
응. 그러면 초대장의 주인공이 정빈
아, 주인공이셨구나.
네.
씨였구나.
그래서
오.
오.
브이씨알 보니까 예전에 사장님이 그 막 agility하고 막 이렇게 장애물 뛰어넘는 거 많이 했잖아요.
네, 실패했죠.
네.
근데 거의 못 하시더라고요.
실패했어요, 저희.
그래서 여기서 한번 제가 좀 가르쳐드리고 해볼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네, 한번 초대를 해드린 거예요.
<laughs> 오, 어머! 좋다! 애들. 아니, 근데 agility 하면 애들 뭐가 좋아요? 저는 그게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장애물을 뛰어넘는 것 자체가 애들 자신감을 좀 많이 네,
네. 음, 성취감을.
음.
상시, 상승시키고 또 평상시에 해보지 않은 것들을 해보면 또 애들이 즐거워하고 스트레스도 해소되기 때문에
음. 아. 도전정신.
어, 좋다, 좋다.
네. 그러니까 늘 이렇게 브이씨알로만 사장님하고 강아지들 봤잖아요. 사장님은 약간 좀 연예인 보는 기분이었고 그 화면을 봤을 때 이 애들 외모랑 성격들이 제가 매치가 좀 됐거든요.
근데 실제로도 보니까 얼추 다 비슷한 것 같고, 네, 되게 순수하고 착한 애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실패했던 이 agility를 설치를 해봤습니다.
네네. 그 지난번에 미다리와 함께 하려고 했던
아, 저희가 이제 agility 설치를 했잖아요. 이제 두근두근 거리는 순간이 왔어요. 과연 저희가 부족했던 것일까?
아야,
아이고.
<laughs> 훈련사님 어떻게 누구부터 할까요? 어떤 아이부터?
누구부터 할까요?
아, 엄마의 선택은?
네.
다 따라갈 것 같긴 하지만 제일
제일 잘할 것 같은 사- 강아지 누구예요?
어, 뭐가
잘하는 거는 우리 달풍이 한번.
여기, 여기 달풍이.
달풍이? 달풍이?
달풍이라. 달풍.
말.
아,
가, 다 같이 가.
콜라 콜라.
콜라 콜라 콜라.
어, 아, 가,
우리 친구들이 그래도 잘 따라 하는 것 같은데?
저 말랭이가 되게 잘하더라고요.
어, 집, 예.
네.
어.
우리 콜라는 <laughs> 가다가 옆, 옆으로 샜어요.
<laughs>
제가 봤는데요, 점프를요.
오!
오!
별풍이야 그냥 지금 갔어요.
아, 달풍이도 하네.
네. 달풍아.
별풍 별풍 별풍.
달풍!
와, 성공했다.
야!
잘했어. 별풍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별풍이 되게 잘하는데.
우와.
응. 아, 어.
어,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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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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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콜라.
과연 콜라는?
콜라 콜라 콜라.
아.
아.
자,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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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아니 근데 이게 애들이 집중력을 보는 거죠?
그쵸, 저걸 따라가다가 반복하다 보면, 아, 요거 넘으면 가겠지, 이렇게.
집중력. 어, 아, 가는구나.
방금 영상에서 그 agility, agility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네, agility. <laughs> 맞아요.
근데 저 같은 그 비반려견, 비반려인들
비반려견이라고.
반려견이에요?
<laughs> 아니요. 이 모르는 단어가 나오다 보니까 막 이렇게 헷갈리는데 그 뭐 agility 그게 어떤 건지 사실은 좀
어. 음.
네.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장애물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장애물을 넘는 순서가 있거든요.
네.
제가 사람이 그 핸들링을 해서 그 강아지가 정해진 순서의 장애물을 빠르게 넘을 수 있게끔 이제 경기하는 dog sports를 agility라고 의미하는 거예요.
음. 이 agility가 지금 화면에 보인 거 외에도 다른 버전이 또 있는 거예요?
사실 이제 화면에 나오는 건 agility라고 말하기는 조금, 네, 그냥 완전 어린아이들 하는 그냥 수준이고 원래는 더 크고 이제 다양한 장비들이 되게 많거든요.
애교인 수준? <laughs> 어.
네.
음.
저는 건강을 되게 조금 중요시 생각하는 좀 healthy man이거든요.
음. 아, 그러세요? 처음 알았어요.
그렇게 안 보이나요? <laughs> 아니, 그래 나름대로 좀 열심히 건강을 조금 챙기는 편인데
<laughs> 음. 음.
네.
좀 저렇게 agility라는 거를 하다 보면은 강아지들 건강에도 진짜 좋겠죠, 원장님?
어, 좋을 것 같아요.
보호자하고 그 반려동물하고의 교감이 엄청나게, 예, 그게 없으면 agility가 할 수가 없잖아요.
아, 끈끈한.
그렇죠.
그죠?
호흡이 엄청 잘 맞아야 돼요.
예.
어.
물론 운동은 당연한 거고
네네네.
음.
보호자나 그 강아지의 뭐 운동은 당연히 되는 건데 교감을 훨씬 더 깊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런 걸 하면서.
음. 정서적 교감이 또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은데 궁금한 게 아까 보셨죠?
네.
별풍이가 아주 날쌘 도루처럼 막 통통통통통통통
네, 그냥 통통통 하더라고요.
예.
네.
뛰어가던데 이게 좀 더 agility를 더 잘하는 견종이 따로 있는 건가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몸 신체 밸런스가 잘 맞는 견종이랑
음.
음.
또 뛰는 걸 좋아하고 어디 뭐 올라가고 내려오고 이런 걸 좋아하는 견종들은 아무래도 그렇지 않은 견종보다는 훨씬 더 적합하고 잘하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별풍이 같은 경우에도 아이지잖아요.
네네.
네.
뛰는 걸 특기인 이제 견종이다 보니까 저런 건 이제 식은 죽 먹기죠.
네. 어, 진짜 그냥, 그냥 가더라고요.
네네. 음. 그럼 우리 콜라는 좀 힘들까요?
콜라는 그 견종이 문제가 아니라 콜라 자체가 좀 생각이
네.
콜라의 어떤 그냥 성품이 약간,
<laughs> 너무 네, 너무 착한데 네,
아, 좀 느긋하고, 예.
어, 내가 굳이 이걸 뛰어넘어야 된다.
느긋하고
나는 그냥 간식을 먹으면 된다.
네.
네.
<laughs>
아니, 보니까 옆에 가다가도 막 이탈한 애들이 있는데 확실히 그 어떻게 해야지 더 애들을 훈련 잘 시킬 수 있어요?
네. 손이 딱 가운데 있어야 되고 장애물 가운데 있어야 되고 사람이 이 콘보다 멀리 있으면 얘네들 빠지거든요.
아, 네, 바깥으로 자꾸 따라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붙어가 최대한 붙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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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는 게 제일 좋죠.
음. 그럼 애들의 약간 집중력을 보는 거네요, 집중력?
집중력도 그렇고 이걸 의외로 이렇게 낮아도 무서워하는 강아지들이 많거든요.
아, 이걸 뛰어넘을 수 있다?
그걸 뛰어넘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그걸
음.
오.
뛰어넘었을 때 애들 자신감이 붙으니까.
음.
오.
네.
우리 미달이도 한번?
별풍아, 기다리?
아, 제가 미다리를 왜 선택했을까요?
미달이? 미달아, 이거 뭐야?
<laughs>
미달아.
그러니까 맨날 난이도를 높게 설정한다니까요.
미달?
그러니까요.
<laughs>
아, 안 돼, 안 돼.
뭐야, 뭐야.
근데 과연 은지 씨는 실패했지만 훈련사님이 했을 때 성공했을지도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요.
우리 미달이?
네.
스행님을 믿어라.
일로 와.
미달아.
일로 와.
스행님을 믿고 따라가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일로 와.
또 미다리는 역시나 네, 자꾸 밀당을 하고 가까워지려고 하다가도 멀어지고 가까워지려고 하다가 멀어지고 좀 종잡을 수가 없는 친구인 것 같고.
그럼 이쯤에서 저도 한번
네.
어, 욕심나는데요?
도전을 해볼게요. 자, 별풍아, 우리 한번. 별풍이 화이팅!
<laughs> 뭔가 부가적인 걸 많이 하셔갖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별풍이 화이팅! 이러, 별풍아.
자, 과연 별풍과
아,
아까 되게 잘했잖아요, 우리 별풍이가. 그래서
네네.
어, 이거 어렵네?
제가 픽을 했는데 <laughs> 별풍이가 저랑 하니까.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오, 생각보다 어렵다.
아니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다시.
가자 가자. 뛰 뛰 뛰 뛰 뛰.
아, 이제 알았어요.
뛰.
제가 조금 배우는 게 더뎌가지고.
옳지.
<laughs>
잘한다.
아, 확실히.
오히려
오.
어, 나
혼자 할 때도 더, 더 잘해요.
어, 없을 때도 더 잘하잖아요.
카페 안에 있을 땐 다 말썽꾸러기 같고 막 말 안 듣고 이랬는데 애들이 또 훈련사님 앞에서 탁 멋진 모습 보여, 보여주니까 되게 그 유치원 학부모님이 <laughs> 딱 보면서 아, 우리 애 잘한다 약간 이런 느낌?
오늘 훈련사님하고 같이 했던 시간 안에서는요. 아, 이걸 해야 된다 이거보다는 내가 즐거운 걸 느낀 것 같아요, 오늘은. 애들이 뭔가 했을 때 제가 더 신나더라고요. 그게 조금 의미 있었던 시간 같아요, 오늘.
근데 낮은 거보다 조금 더 높은 거를
아,
달풍!
뛰어넘으면 더 자신감이 up되잖아요.
아, 자기가 뭔가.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난이도를 한번 올려보면 좋을 것 같은데 맨,
보세요.
아, 진짜요?
꼬리도 흔들어요.
맨 끝으로.
한번 맨 끝으로?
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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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한번 한 단계 up, 한 단계 up.
아이고.
와, 이게 애들이 표정이 달라요, 진짜.
아구 잘하네.
뭔가 내가 성취했다? 이런 느낌?
음, 그렇죠.
와, 신기하다.
강아지들마다 난이도를 맞춰서 시작을 해야 얘네들이 어? 할 수 있네, 할 수 있네, 재밌네, 재밌네 느끼는데 뭐 처음부터 너무 높은 걸 한다든지 처음부터 너무 많이 한다든지 이렇게 욕심을 내버리면은 애들이 시작도 전에 포기를 해버리죠. 그, 그 난이도 설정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보호자님이.
우리 에이스 별풍이는?
어, 여기서 끝난 건가요?
아, 끝난 게 아니에요. 저희가 이번
네.
어, 수영도 하고.
편은 두 편으로 만들어봤습니다.
아니, 배까지 오는데 <laughs> 너무 귀여워.
아.
니달아. 오.
이번 편은 약간 좀 자연에서 뛰어노는 좀 그런 시간이었는데요.
음. 네.
저렇게 좀 자연에서 뛰어노는 것들이 반려견들한테 더 좋은 건가요?
음.
어유, 당연하죠.
네.
오.
음, 지금 보면 우리가 도시에 있으면 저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하면 이제 목줄 해서 산책하는 정도인데 저렇게 신나게 뛰어놀게 해주고 그러면 동물한테도 훨씬 힐링의 시간이
맞아요. 음.
음.
되겠죠.
아니, 그런데 저희가 또 배워봤던 거에 비춰보면은 야외에서 있으면 좀 찐득이 같은 거나 심장사상충 같은 그런 좀 위험의 요소들도 있긴 하잖아요, 원장님.
네.
그런 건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음.
밖에는 특히 지금 여름이잖아요.
네.
여름에는 진드기가 정말 많아요.
아.
그러니까 사상충은 모기한테 물려야지 걸리는 질병이니까 낮에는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밖에는 진드기 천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런 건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